뭐 과거 저승사자 역할을 했던 유명하신 배우분들, 선배 배우분들이 많으시죠. 하정우 씨도 있고 이동욱 씨도 있고 또 많이 사랑을 받고 대중의 기억을 남는 그런 배우들 역할을 맡으셨는데 또 공명 씨만의 저승사자는 좀 어떤 캐릭터 해석과 연구로 좀 만들어내셨는지 궁금합니다.
네, 기자님 고맙습니다. 근데 복귀인데 저승사자로 복귀를 했습니다.
예.
왜 우리가 저승사자 역할이다 그러면 등장신부터 기대하는 바가 있거든요.
네.
시청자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?
네.
이번에
이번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많은 선배님들이 해 오셨던 그런 캐릭터, 저승사자의 캐릭터를 저도 많이 참고하면서 준비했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감독님하고 얘기하면서 어떤 부분은 같이 가져가고 뭐 의상이나 헤어나 이런 부분에서 저승사자로서 어떻게 보여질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서 이제 선배님들이 해오셨던 캐릭터들을 많이 참고했고, 이제 다른 느낌을 어떻게 줄 수 있을까인 부분은 워낙 내가 죽기 일주일 전이라는 작품 안에서 이 저승사자라는 그 캐릭터가 조금은 원래 많은 분들이 보셨던 저승사자랑 좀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작품 안에서 이제 대본 안에서 많이 감독님이랑 연구하면서 아, 이 부분은 라무가 저승사자로서가 아니라 그냥 라무로서 이렇게 뭔가 좀 그 경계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대본을 보면서 더 연구하려고 했었던 것 같고 감독님이랑 더 많이 얘기하면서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. 네.
그 작품 속에 빠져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녹여내려고 하신 건데 사실 하정우 씨는 날아다니셨고, 그렇죠?
네. 네.
이동욱 씨는 빛과 함께 뒤에 빛이 쫙 떠오르면서 걸어오셨는데 그렇다면 이번에
네. 네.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감독님이 말씀하실래요?
예, 감독님
조금 다른 부분이 있거든요.
<laughs> 다른 부분이 있다.
저희가 이런 능력을 어디까지 라무가 저승사자로서 가지고 있느냐, 이런 캐릭터적으로 어디까지 보여져야 되는지 그런 경계를 감독님하고 계속 많이 대화를 하면서 아, 이런 것들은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설정을 좀 많이 연구했던 것 같아요.
예, 사자로 대화를 나누면서 예.
네.
이게 조금 덧붙이자면 저희 작품에 등장하는 김라무라는 저승사자는 기회를 주는 저승사자입니다. 그러니까 사실 판타지라 그러면 저승사자가 와서 너 언제 죽을 것이다 가자. 혹은 너는 이 생에서 이렇게 살았으니 저승 가서 절해야 된다. 뭐 라면 이번 저희 작품에 등장하는 저승사자는 못다한 추억과 못다한 사랑과 그리고 시간을 사실 앞으로든 뒤로든 돌릴 수가 없잖아요. 그랬을 때 지금까지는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를 위해서 기회를 주는, 일주일간의 동행을 하면서 기회를 주는 그런 마음 넓은 저승사자입니다.
굉장히 결이 다르네요. 지금까지 봤던 또 저승사자와는 느낌이 다른 기회의 저승사자 공명 씨가 예, 표현합니다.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그 등장씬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
이것만 더 하면 진짜 끝이야.